네, 우리 렘넌트들 안녕하세요. 네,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네, 우리 오늘은 우리 지난주에 우리 유년부, 또 우리 초등부, 소년부, 중등부, 고등부 우리 수련회 다녀온 우리 대학 렘넌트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수고했다고. 네, 어, 너무 수고했고 목사님도 한 주 동안 우리 렘넌트위원회 우리 목사님과 우리 전도사님들한테 너무 우리 대학 렘넌트들이 어, 너무 잘했다고 막 어, 저한테 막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너무 감사하고 막 기쁘기 시작했고, 또 이게 고등부 우리 주보를 보니까 어떤 사진들이 있었냐면 우리 대학 렘넌트들이 이제 교사로서 막 고등부 렘넌트들을 앉혀놓고 그것도 한 스무 명 정도, 한 열다섯 명 정도, 스무 명 정도 막 앉혀놓고 구원의 길 막 강의를 하는 거예요. 야, 우리 대학 렘넌트들이 영적으로 많이 성장했구나. 또 초등부에 어떤 렘넌트는 그 요번에 처음으로 수련회를 갔는데 남자아이 한 여덟 명, 그러니까 초등부 남자아이들 여덟 명 맡으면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아이들이 처음에는 말도 안 듣고 막 교사인지 친구인지 막 대들기 시작하고 막 이랬는데 이 렘넌트가 순간 딱 정신을 차려서 다 앉혀보자, 그 선생님 따라해 하고 구원의 길을 딱 따라하기 쓰, 쓰게 했대요. 딱 구원의 길을 따라 쓰게 했으니까 이 아이들이 그 구원의 길을 따라 쓰면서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영적으로 방 분위기가 딱 잡혔다고 이런 포럼을 또 듣게 되었어요. 야, 이번에 우리 많은 렘넌트들이 구원의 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체험했다라는 것을 조금 듣게 되었고, 아마 이런 거 외에도 많은 아마 영적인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후대 렘넌트들, 이 후대 렘넌트들을 세워가는 이 믿음의 가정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정말 앞으로 이 렘넌트 운동 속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렘넌트 운동 속에 주역으로 쓰임받는 우리 대학위원회 렘넌트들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목사님 같은 경우는 한 주 동안 여름 수련회 이렇게 메시지를 준비하느냐고 거의 시간을 다 보낸 것 같아요. 아마 우리 직분자들도 어 거의 모든 렘넌트들이 이번 한 주 동안 이 여름 수련회 모든 일정들을 기획하고 또 막 팀 구성하고 그 다음에 밤기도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준비했던 시간들 같아요. 어제 우리 회장단들은 목사님하고 열 시 반에 같이 퇴근했거든요. 열 시 반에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내려가는 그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늘 열 시 반에 혼자 내려갔었는데 우리 회장단들과 같이 열 시 반에 내려가니까 너무 막 기쁜 거예요.
그만큼 너무 수고하고 있고, 우리 회장은 제가 볼 때 리더 수련회 때부터인 것 같아요. 리더 수련회 때부터 이렇게 다크서클이 좀 생기기 시작해서 요게 안 올라가는데, 우리 회장은 수련회 가서 음료수 네 개 먹고 또 마스크팩도 두 개만, 두 개 하는 거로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거의 막 너무 지금 준비를 어, 너무 영적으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지난주에 메시지 오늘까지 합쳐서 메시지를 한 다섯 개 준비를 했는데, 근데 갑자기 신학원에서 이렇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전화가 오더니 우리 요번에 임서, 임서 대학부에서 집중신학원을 하는데 목사님 강의 좀, 좀 부탁드린다고 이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어, 시간이 언젠데요 물어봤더니 주일날, 그러니까 다다음 주일날 여섯 시에 해달라고 이렇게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뭐 저희가, 제가 여섯 시에 임서로 갈 수 없어요. 우리 예배만 해도 다섯 시 넘게 끝나고 뭐 회장단 모임하고 뭐 하면 보통 일곱 시 반, 여덟 시에 끝나니까 아, 이, 이때다 하고 아, 저 못 갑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다시 전화가 왔어요. 이제 못 간다고 하고 끝나고 전화가 왔는데, 그때는 이제 우리 장로님이 전화가 왔어요. 장로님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시간 되는 날 맞춰주겠다고, 시간 되는 날 알려달라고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제 마음은 아직 뭐 어디 나가서 막 증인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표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막 시간을 요리조리 다 피했거든요. 이 시간에 뭐 만들고 뭐 만들고 아무튼 계속 만들었는데, 한 날 혹시나 이십사 일은 괜찮습니다 하는 날, 그날은 제가 찬 거 알았거든요. 그 집중신학원이 다른 강사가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다는 거 알고, 아, 이십사 일은 괜찮아요 이렇게 말했는데 이십사 일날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해주시겠다 하고 이제 강의 시간표를 받았는데, 보통 한 시간 이제 한 강의 한 시간 하는데 두 강의 두 시간을 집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메시지를 몇 개 준비해요? 이제 일곱 개를 준비를 하게 됐어요. 일곱 개를 준비하면서 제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한숨을 쉬었어요. 한숨을. 아, 이거 어떻게 일곱 개를 준비하지? 이렇게 하는데 옆에 계셨던 목사님이 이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뭐라 말씀하셨냐면, 교회 일거리가 하나님의 복거리라는 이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지난주 말씀이잖아요. 지난주 강단 말씀. 하, 교회의 일거리가 하나님의 복거리다. 이 말씀을 옆에서 해주시는데 제 마음에 막 불신앙이 막 생기는 게 아니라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일을 주셨으면 그 속에 반드시 무엇이 담겨 있어요? 축복이 담겨 있구나. 이게 믿음으로 딱 믿어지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우리 많은 직분자들이 한 주 동안 여름 수련을 위해서 많이 준비해왔어요. 또 앞으로 준비해야 돼요. 근데 그것이 세상의 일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거리라는 것을 믿고 준비하는 우리 귀한 직분자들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복거리를 내게 주셨구나, 그 기쁜 마음으로 모든 것을 준비하는 우리 팀장들, 또 우리 리더들, 또 직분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주께 복받은 인생이에요. 이미 우리는 복받은 존재예요. 어떤 복을 받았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이 축복 중에 축복이에요. 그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축복 중에 축복이에요. 이미 우리는 주께 복받은 인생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 복받은 인생 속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께 복받은 인생이 되라는 말씀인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말씀 듣는 가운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께 복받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삶 속에서 응답받는 우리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첫 번째, 깨어있는 종이에요. 첫 번째, 깨어있는 종이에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의 비유를 해주셨어요. 하나는 뭐냐면 깨어있는 종에 대한 비유고, 또 하나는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기에 대한 비유예요. 이 비유의 의미는 뭐냐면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건데, 그것을 신학적으로 말하면 재림인데, 다시 이 땅에 오실 건데 그때까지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깨어있으라는 것은 육신적으로 깨어있으란 말 아니에요. 육신적으로 우리가 이십사 시간 깨어있고 사십팔 시간 깨어있고 그 다음 육십팔 시간 깨어있고 이러면 나도 모르게 막 이게 돌아가게 되죠. 육신적으로 깨어있으란 말 아니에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종이 되라고 말씀 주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 오늘 말씀 듣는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으로 붙잡고 삶 속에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오직 복음으로 깨어있는 것을 말해요. 사단은 이 말세 시대 때 무엇을 가지고 자꾸만 속이기 시작하냐면 복음과 이 종교를 비슷하다고 말하면서 착각하도록 만들게 해요. 복음과 종교는 분명히 다른데 이게 비슷하게 만들어서 같은 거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 말세 사단이 속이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 기독교가 천주교처럼 유교처럼 불교처럼 똑같은 종교처럼 생각하도록 만드는 것이 사단의 전략인 거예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복음이고 생명인 거예요. 지금 우리 렘넌트 중에 복음과 종교가, 기독교가 생명이라는 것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면 아직 이게 구별 안 됐다는 말이거든요. 반드시 기독교는 생명이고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했던 말이 뭐냐면 디모데 후서 우리 삼 장 우리 오 절 말씀에 어떤 말씀이냐면 말세 시대 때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뭐가 없냐면 경건의 능력이 없다고. 여기서부터 돌아서라고 말했거든요. 경건의 모양이라는 것은 뭐냐면 모든 종교들이 종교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핵심에 뭐가 없냐면 경건의 능력인 예수 그리스도만 빠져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세 시대 때 오직 복음으로 깨어있는 우리 귀한 렘넌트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오직 복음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사랑하는 것을 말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복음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오직 복음을, 내게 있는 복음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말해요. 내가 복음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오직 이 오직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을 말해요. 다른 종교처럼 똑같은 한 가지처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다. 이것을 붙잡는 것이 복음에 깨어있는 거예요. 또 오직 복음으로 깨어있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복음을 누리면서 그 복음을 다른 후대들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이 복음으로 깨어있는 자세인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복음으로 날마다 오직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그리스도를 소중하게 여기고 또한 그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그래서 오직 복음으로 깨어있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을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으로 깨어있어야 되냐면 오직 말씀으로 깨어있기 시작해야 돼요. 오직 말씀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말씀으로 내 삶 속에 모든 것을 말씀으로 생각하고 또한 말씀을 가지고 선택하고 말씀이 내 삶 속에 내 삶 속에서 적용되는 것이 말씀으로 깨어있는 거예요. 지난주 우리 대학 강단이 대학 강단 말씀이 뭐냐면 주 안에 사는 기쁨이었죠. 주 안에 사는 기쁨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주 안에 사는 기쁨이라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개인마다, 나라는 개인마다 삶 오늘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교회 속에는 예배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임할 때 기뻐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시작하고, 현장에서는 내가 예수님의 부활 메시지를 내 마음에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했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으로 깨어 있었다는 것은 뭐냐면 지난 한 주간 살면서 내가 삶 오늘 속에 내가 기뻤고, 내가 예배 속에 나왔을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기뻤고, 현장 속에 제자가 세워지고 또 내가 복음을 전하고 또한 새가족과 어린 양 후대들을, 렘넌트들을 세우는 그 현장 속에 있을 때 기뻤다면 말씀으로 깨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 내 삶 속에 생각이 나고 말씀으로 선택하고 말씀을 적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 주는 우리 대학 강단이 뭐냐면 주께 복받은 인생이에요. 이 주께 복받은 인생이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를 가냐면 여름 수련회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 수련회 속에 깨어있는 종의 응답을, 또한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기의 응답을, 그 응답을 받는 것이 말씀으로 깨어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 시대 때 말씀으로 깨어있는 우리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무엇으로 깨어있냐면 오직 기도로 깨어있는 거예요. 오직 기도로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십사 시, 이십사 시를 살 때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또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보는, 물어보는 인생으로 사는 것이 오직 기도로 깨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사무엘하 우리 삼 장 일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다윗과 사울 왕의 응답이 기록되어 있어요. 어떤 말씀이 이 속에 기록되냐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정쟁이 오래며 다윗은 점점 강해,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갔냐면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께 물어보는 인생을 살았어요. 근데 사울은 반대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이상하게 귀신 들린, 귀신과 접신한 무당한테 가서 물어보기 시작하고, 물어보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하기 시작했거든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으니까 점점 약해져 가고, 다윗은 내 경험과 내 생각을 가지고 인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보기 때문에 점점 강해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십사 시를 살 때 반드시 날마다 하나님의 계획을 물어보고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답을 가지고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우리 귀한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물어보는 인생이 오직 기도로 깨어있는 인생이에요. 또한 내가 무엇으로 깨어있어야 되냐면 오직 전도로 깨어있기 시작해야 돼요. 오직 전도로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마구잡이로 현장 가서 막 전도해라 이 말이 아니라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현장이구나. 그 현장 속에 구원받을 영혼이 반드시 있구나. 그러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현장 속에 나를 하나님께서 전도자로 파송했구나. 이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오직 전도로 깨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단기 선교 가거나 왜 해외 전도 캠프 가면 신기하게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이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근데 복음을 전하면 막 거부하는 게 아니라 신기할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영접의 문을 열어주세요. 왜 단기 선교 가고 해외 캠프 가면 그런 문들이 열리냐면 미리 그 현장을 놓고서 기도하기 시작했고, 또 그 현장 속에 영혼들을 볼 때 구원받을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고 나, 내가 이 현장에 온 곳이 전도자로 왔다라는 그 인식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접의 문을 열어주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이 주신 현장이구나. 내가 있는 곳에 구원받을 영혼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전도자로 파송했구나. 이 인식을 갖고 있는 것이 오직 전도로 깨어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말세 시대 때 오직 복음으로, 오직 말씀으로, 오직 기도로 오직 전도로 깨어있는 우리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지혜 있고 지혜 있고 진실한 우리 청지기예요. 두 번째는 우리 지혜 있고 우리 진실한 우리 청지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지, 지혜 있고 이 진실한 청지기가 누구라고 말했냐면 주인의 양식을 주인의 양식을 잘 주인의 양식을 잘 나누어 주는 사람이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씀하고 계세요. 왜 우리 군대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 전쟁에서 실패한 병사는 용서할 수 있다. 근데 식사 배식에서 실패한 병사는 용서할 수 없다. 우리 다 알고 있죠? 군대 갔다 온 우리 친구들. 목사님도 배식을 많이 했는데 배식을 처음에는 많이 주다가 나중에 없으면 난리가 나기 시작해요. 그 먹는 것 때문에. 그 말은 뭐냐면 먹는 것을 잘 나눠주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런 것처럼 이 먹는 거는 육신적으로 먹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의 양식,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나누어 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잘 나누어주는 그 종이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불신자에게, 불신자에게는 어떤 말씀을 전해줘야 되냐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해줘야 돼요. 또한 새가족에게는 무엇을 전해줘야 되냐면 양육의 메시지를 전해줘야 되고, 또한 제자에게는 어떤 메시지를 전해줘야 되냐면 사명의 메시지를 전해주기 시작해야 돼요. 만약에 반대로 불신자에게 새가족 양육 메시지를 주면 이해하지 못해요. 이게 무슨 말을 하지? 이미 하나님의 자녀도 아닌데 어떻게 그 말을 이해해요? 반대로 또 이 새가족에게 사명의 메시지를 전달하면 막 눌리기 시작하고 부담되기 시작하거든요. 각 사람에게 맞는, 때에 맞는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여름 수련할 때 어, 절대 훈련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죠. 그 절대 훈련 시스템 속에 구원의 길은 뭐냐면 결국 불신자한테 전할 수 있는 메시지, 그 다음에 개인 양육 속에서는 새가족을 살릴 수 있는 메시지, 삼 오늘이라는 것은 뭐냐면 제자에게 사명을 줄 수 있는 메시지, 그것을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렘넌트가 무엇을 하기 시작해야 되냐면 반드시 훈련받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본부에 있는 일 차 합숙, 팀 합숙, 이러한 훈련을 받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때에 맞는 메시지를 해주기 위해서요. 목사님은 요번에 추석이 또 돌아오죠. 그 추석 때 팀 합숙을 좀 재합숙으로 갔다 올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팀 합숙을 대학생 때 갔다 왔는데 좀 오래됐죠. 오래됐기 때문에 물론 팀 합숙에 대한 응답은 다 받고 있는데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주시는 응답이 다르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재합숙 갔다 와야 되겠다. 왜 그런 마음을 먹게 되냐면 지난주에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기 위해서 내가 먼저 훈련받아야겠다. 훈련받지 못하면 결국 때에 맞는 메시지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훈련 속에 있고 그 훈련 속에서 정말 때에 맞는 사람에 맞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진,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기는 누구라고 말했냐면 신실한 종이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기라고 말했어요. 신실한 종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종이 신실한 종이에요. 오늘 본문에 어떤 종은 뭐라고 말하냐면 주인이 더디 올 것을 생각해서 막 사람들을 때리고요, 종들을 다른 밑에 종들을 막 때리고 자기는 먹고 마시고 취하면서 그냥 놀고 있었어요. 근데 주인이 어느 날 알지 못하는 날 왔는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엄히 벌을 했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이 신실한 종처럼 하나님 앞에서 할 것이냐, 사람 앞에서 할 것이냐. 또한 신실한 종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끝까지 지속할 것이냐, 중간에 포기할 것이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종처럼 내 삶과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모든 생각을 다 바쳐서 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대충대충 할 것이냐. 이것이 신실한 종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목사님이 그냥 웃으면서 하나 한 가지 바꿔놓은 게 뭐냐면, 오늘 직분자 우리 훈련이 열두 시에 있었죠. 직분자 훈련 열두 시, 열두 시에 있었는데 어제 그룹장들한테 반드시 얘기했거든요. 뭘 얘기했냐면 내일은 우리 직분자 훈련이 팀장 메시지다. 팀장은 다 참석하도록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럼 목사님이 오늘 가서 팀장 명단을 이렇게 불렀었어요. 불렀는데 한 세 명 정도 못 왔죠. 그 못 온 팀장들은 다 바꾸라고 얘기해놨어요.
왜 얘기를 했냐면 물론 이유가 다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목사님이 충분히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종이 되기 위해서는 내 삶과 마음과 생각과 또한 하나님 앞에서 지속할 수 있는 그 자세를 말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기의 응답을 받는 우리 귀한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마지막 결론에 우리가 이제 내일 모레 우리가 여름 수련회를 가죠. 이번 여름 수련회 주제는 뭐냐면 제이 알유티씨 우리 시대 속에 우리 대학위원회가 도전할 대학위원회 도전이라는 주제로 우리 수련회를 가요. 오늘 팀장들한테 열두 시 아까 직분자 훈련 때 도전해야 될 메시지를 줬죠. 우리 모든 팀장들은 그 말씀 붙잡고 여름 수련회 때 도전하면서 응답, 응답을 보고 또 응답을 확인하는 우리 팀장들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렘넌트 때 좀 해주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십오일 날, 십오일 날 아홉 시에 우리가 출발해요. 어, 우리 여기 대학위원회 렘넌트들 중에서 아홉 시에 교회 온 적이 있는 렘넌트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죠? 대학생 되고 나서부터 내가 아홉 시에 교회 온 적 거의 없을 거예요. 렘넌트 위원회에서 좀 헌신하는 렘넌트 중에 일찍 온다? 아홉 시 반 이렇게 오거든요. 아홉 시에 온 적이 없는 우리 그 길을 가야 돼요. 내가 한 번도 학교는 뭐 여덟 시 반에도 가봤고 아홉 시에도 가봤긴 했는데 교회에 내가 평상시에 아홉 시에 온 적이 없어요. 그러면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미리 내가 아홉 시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생각해야지만 아홉 시까지 올 수 있어요. 이게 미리 앞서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그냥 수련회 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께서 수련회로 불러주신 이유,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잡아야 돼요. 기도 제목을 내가 가지고 수련회 가면 깨어있는 수련회가 돼요. 근데 그냥 신청하고 그냥 가는 거야. 아무런 생각 없이 수련회 오면요, 나도 모르게 은혜는 받지만 깨어있지는 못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이틀 남았어요. 이틀 동안 하나님 나를 왜 수련회로 부르셨죠? 그냥 그룹장이 신청해서, 신청해서 가는 거, 그런 수련회 말고 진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 그 이유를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깨어있는 우리 여름 수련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주께 복받은 인생 속에 날마다 그리스도를 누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복음과 오직 말씀과 오직 기도와 오직 전도로 날마다 깨어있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 되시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